공감.
겪어야 돼.
네.
내가 겪은 거잖아, 그죠?
네.
나는 이것저것 다 겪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나이가 되고 손님이 상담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손님하고 1시간 동안에 1시간 반이 될 수 있고 1시간 될 수 있거든요.
음.
이 손님하고 소통이 돼야 돼.
어,
소통이 돼. 그 사람 마음을 읽어주면서 그 사람 아픔을 내가 무녀가 읽어주면서 소통이 되면 그 1시간의 시간이 억수로 즐겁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삼촌 가면 갈수록 오늘 머리도 잘랐네. 가면 갈수록 더 자꾸 미남이 돼.
아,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도 더 가면 갈수록 이뻐지시는 것 같아요.
나는 아직 나이가 먹으면 이제 주사를 좀 맞아, 얼굴에 좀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예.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찾아오게 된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진짜 뭔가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 뵙고, 뭔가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 항상 저한테 막 이런 질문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뭐 그래서 좀 어떤 분이 많이 용한 것 같냐, 어떤 분이 제일 용한 것 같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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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반대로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좀 생각하시기에 진짜 무당, 그러니까 용하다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진짜 무당은 어떤 무당인지.
음, 음. 그거 내가 자신할 수 있다.
음.
1번. 아, 1번이 아니지. 이거는 무녀는, 우리가 또 참 무녀라잖아요.
네네.
산전, 공중전 다 겪어야 됩니다.
음,
1번, 금전에 바닥이 나봐야 되고, 부도가 나봐야 되고.
음, 음,
2번, 내가 몸이 아파봐야 되고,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되고.
음, 음,
3번, 남자가 인형, 남자 간에 사별도 해봐야 되고, 아픔을 알아야 되고.
음,
근데 너한테 사기도 맞아봐야 되고, 등도 맞아봐야 되고, 등에 칼도 꼽혀야 돼.
어,
그러니까 이 살아오면서 있잖아요. 이 무녀의 삶이 참, 지금 생각하면은, 지나온 걸 생각하면 참 눈물겨운 일도 많았거든요.
음,
그리고 힘들 때도 참, 난 진짜 힘들게 이 길까지 왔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와서 손님들, 우리 손님들 오면은 저는 다시 태어난 무당도 하고 싶습니다 이러거든요.
어,
이때까지 내가 힘들게 살면서,
음,
그러니까 그거예요. 요점은 이 무녀는 아파봐도 아파봐야 되고, 뭐 보도도 막 돈도 없어 봐야 되고, 개고생도 해봐야 되고 이거라.
음,
그래야지 손님이, 아픈 손님이 왔을 때 이 사람이 이제 아파, 이제 암에 걸린 거야.
음, 음, 네네.
내가 근데 아파봤잖아, 그죠? 아팠으면 내가 점을 보면서 1시간 동안 상담을 하면서 내가 점을 보면서 그 사람이 아픔을 읽어주는 게, 나도 저럴 때 저래 아팠는데 이 사람이 고통을 어떻게 넘기면서 어떻게 살 것이야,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무녀는.
음,
그리고 내가 또 부도가 나봤잖아, 그죠?
음, 음,
금전에 막 고통을 많이 받았어. 그냥 뭐 거의 무난무난하게 오는 무녀들은 있잖아요.
네.
끝이 좋지는 않습니다.
음,
발복이 크게 없거든요. 근데 아파보기도 아파보고 막 교통을 막 겪으면서 젊었을 때 막 그래 오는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아파보기도 아파보고 이러니까 그 손님이 부도가 내일 이 공장이 사장님 오셨는데 내일 부도가 나.
그러면 내 점사가 분명히 부도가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아, 나도 저래, 내가 점을 보면서 그래.
음,
아, 나도 진짜 저렇게 <clears throat> 돈에 부도가 나가고 저랬는데 저 애들 새끼하고 어떻게 먹고 살겨, 이렇게 저는 이제 보면서 그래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나갈 때 손님한테 사장님 제 점사가 틀리길 바랍니다 하고 보낼 때가 많아요.
네네. 음, 음,
마음은 아픕니다. 근데 이 무녀들은 그래, 그러니까 금전에 이별도 해봐야 되고 사이별도 해봐야 되고 고통을 많이 겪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야지 우리가 손님 오는 게 다 다양하잖아요. 뭐 깡패도 올 것이고, 뭐 아픈 사람도 올 것이고, 사기꾼도 올 것이고, 노름쟁이도 올 것이고, 다 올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면 그에 맞춰갖고 내가 그때 그 상황을 갖다 겪어온 과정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같이 독려를 할 수 있어야지 한 시간 동안 상담하는 그 상담이 참 즐겁습니다.
오. 어찌됐든 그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분들, 그 무당이란 존재는 풍파도 많고, 공감, 네,
겪어야 돼. 내가 겪은 거잖아. 그죠?
네.
나는 이것저것 다 겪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내가 이게 느낀 점은, 이 나이가 되고 손님이 상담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 손님하고 한 시간 동안에 한 시간 반이 될 수 있고 한 시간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짧으면 한 시간, 길면 한 시간 반이에요.
음.
그러면 그 안에 이 손님하고 소통이 돼야 돼.
아,
소통이 돼. 그 사람 마음을 읽어주면서 그 사람의 아픔을 내가 무녀가 읽어주면서 소통이 되면 그 한 시간의 시간이 억수로 즐겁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이거는 좀 다른 질문인데, 그 아까 말씀드린 뭐 용한무당 뭐 이런 거를 제가 질문 많이 받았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일반인 분들 중에서 갓 신내림 받은 무당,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애동제자들?
네, 네.
그런 분들이 신발이 좋다, 뭐 점을 잘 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돌더라고요.
응.
정말로 근데 애동제자일 때 신발이 되게 좋고 점을 진짜 잘 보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죠. 왜 그러냐면은 애기들이잖아.
음,
애기들은 뭐 처음에 이렇게 애기 낳았을 때 사탕 하나 툭 던지면 맛있다고 단 것만 생각하잖아. 그지요?
음,
마찬가지예요. 신애기시들은 처음에 신내림 받았을 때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
거짓말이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신이라고 우리 귀에 대고 아, 저 손님이 아파서 왔다 이래 얘기는 안 해줘요.
음,
뭐 주제를 이렇게 하나를 갖다가 뭐 사탕을 하나 딱 던져줍니다.
네.
손님 왔을 때. 그러면 제자가 그걸 많은 걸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신제자들은 그건 해석을 할 줄 몰라.
음,
그냥 던져줘 사탕만 딱 생각하는 거야.
음,
맛있다 이거야.
음, 음, 네.
주제는 맛있다가 맞지요? 사탕이니까. 근데 그것만 맛있다 이러면 얘기를 할 줄밖에 모르는 거야. 그래 거짓이 없는 거야.
음, 음,
근데 우리들은 이제 손님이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 주제를 사탕을 딱 던져주잖아요. 사탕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누구 손에서 걸러왔고 이걸 많은 걸 해석을, 왜 사탕을 내한테 주머니에 넣고 왔을까, 이거 많은 해석을 해주는 게 대선생하고 외동들이, 외동 사탕이 맛있잖아요.
음, 아, 음, 아,
맛있다 그겁니다. 거짓말 할 줄 모르지. 맛있으니까. 근데 우리들은 그 사탕을 갖다가 많은 주제를 갖다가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많은 것을 봐줘야 돼.
음,
그래서 거짓말, 그 말도 맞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좀 너무 직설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오, 놀랍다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겠네요.
거짓말을 못 하잖아. 응, 그리고 아픈 사람이 없어. 앞서 그러면 아 이렇게 이렇게 몸이 이렇게 아프시죠? 이렇게 하는데 외동들은 아기가 있는 분들은 뭐 동자가 있거나 이러면 아버니 아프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음, 음,
그러면은 손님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얘기하는 거하고 외동들이 그냥 지설적으로 찌르는 거하고 그 차이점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연말식이 되니까 뭐 신년 운세라던가 뭐 사업운, 금전운 보러 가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응. 응, 응.
그런 분들한테 선생님이 뭐 꿀팁이라면 꿀팁을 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선생님만의 약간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그런 거 한 번만 해주세요.
맞죠. 응. 뭐 좋은 쪽으로 얘기합니까? 나쁜 쪽으로 얘기합니까?
뭐 다 상관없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올해는 그 말이 썩 좋은 말이 안 나옵니다.
음, 음,
왜? 경기 자체가 어려우니까. 너무 힘든 분들이 많으니까.
음,
뭐 사업하신 분들이 특히 힘드시겠죠.
음,
사업하신 분들이 이제 힘들다 보니까 경기 자체가 어렵잖아요. 근데 뭐 꿀팁 이런 게 올해는 딱히 안 나옵니다.
네네.
뭐 안 나오는 거 어찌합니까?
음, 네, 네네.
뭐 거짓말 할 수 없잖아. 또요.
아, <laughs> 크신가요?
또 궁금한 거 또 물어보.
아, 예. 지금 그러면 막 영화 요즘 뭐 파묘라는 영화도 나왔고 하는데 그 안에서 막 그 되게 무섭고 막 호통치고 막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이 선생님 무당이라는 존재가 실제로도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네. 네, 네, 네.
많으세요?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성향에 따라 틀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성향에 따라 또 틀리겠죠.
음,
보통 보면 있잖아요. 우리도 무녀들도 인간 세상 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음,
정직한 사람들이 사는 무녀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 사기꾼 아닌 사기꾼도 있을 것이고, 여기도 호불호가 갈립니다.
음, 음, 음,
보통 보면은 내가 우리 집 오는 손님들, 우리 신도들이 또 그런 분들이 좀 많거든. 나중에 내가 내한테 잘못했다고 오는 손님들이 또 많아요.
네.
내가 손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너무 겉모습을 보고 무당집을 찾아가지 마라 이러거든요. 요새 젊은 애들이 솔직히 스물 몇 살 애들이 나이 어린 애들 이렇게 문제가 된 게 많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애들이 뭐 아파 보기를 아파 봤어요. 아니면 금전에 뭐 환란을 겪어봤어요. 별로 그렇게 겪지를 않았거든. 그러니까 손님이 와서 긴 대화가 안 되는 기라.
음, 음,
그 이유고. 그리고 있죠. 근데 그렇게 강압적으로 하는 거는 어찌 보면 사자가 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사자.
아, 알겠습니다.
사자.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네.
어떠셨나요, 선생님? 진짜 약간 이런 질문들을 처음 받아보시지 않으세요?
그렇죠.
네. <laughs> 어,
근데 좀 어쨌든 당황스럽고 당황스럽지만, 근데 뭐 내가 일상에 겪는 일이고, 그리고 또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음,
나 다시 무당 또 하고 싶다고.
음,
다시 뭐 3살, 아, 뭐 5살 되면 말을 못 하잖아요. 한 7살 되면은 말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다.
음,
그때 뭐 신호 오면 그때 하려고.
음.
나 후회 있었습니다.
아,
처음에 첫 신이 터졌을 때 그때 했으면은 와, 좋았을 건데 지금은 나이가 어느 정도, 내 나이도 60입니다.
네.
다 돼갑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한 다 못해 5년만 젊었어도 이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